곤포 사일리지 집게입니다. 소모기형 볏짚단 집게. 예. 중고로 하나 지금 저렴하게 하나 구해왔는데, 어, 무리하게 써가지고 저런 데가 지금 찢어지고 크랙 가고 그래서 다시 용접으로 페인트 벗겨내고 다시 용접 보강하고 있습니다. 어, 뒤쪽에도 여기 지금 원터치식으로 이렇게 원터치식으로 이 고리가 되어 있는데 저는 핀 타입으로 지금 개조를 해가지고 지금 로다 다는 데거든요. 로다 다는 데다가 바로 핀으로 연결할 수 있게끔 이렇게 개조를 했습니다. 저쪽도 마찬가지고. 아, 로다요 상부, 로다의 상부 요 암이 요 실린더에 간섭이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더 이상 못 지켜지도록 <laughs> 여기다 스토퍼? 스토퍼라고 그래야 되겠네. 스토퍼. 이놈 간섭되길래 스토퍼를 하나 달았습니다. 저쪽하고. 그리고 이쪽에 지금 요 앵글 밑에 앵글 두 개를 보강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 힌지 쪽에서 밀면 이게 이제 저쪽으로 벌어지거든요. 바깥쪽으로 벌어져 가지고 얘가 다 갈라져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양쪽 앵글을 보강해 가지고 안 벌어지도록 칠십오짜리 앵글로 보강을 잡았습니다. 예. 이제 요 핀홀, 예, 선반으로 깎아 가지고 이십오 밀리미터 지금 맞게끔, 원래 구멍은 삼십 밀리미터짜리인데 브라케, 브라케트가 삼십 밀리미터짜리인데 이십오 밀리미터 가공해 가지고 용접해서 요것만 지금 요것만 용접하면 지금 끝납니다. 아, 근데 보통 일이 아니네요. 예. 상당히 힘듭니다.
군포 사일리지 그 집단을 지금 실었습니다. 찝었습니다. 그리고 운반 중입니다. 예. <laughs> 일단은 한 팔십 퍼센트 성공했습니다. 간섭이 있고 그래가지고 조금 더 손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